야, 이 상태로 뭘 할 수 있냐? 없다. 그래서 어떤 생각하냐면요. 우리가 봐봐. 이분의 칠이 있다. 그러면은 칠을 이로 나누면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일 나오잖아요. 그러면 쓸 때는 삼 더하기 이분의 일로 쓰죠. 그럼 이거 괜히 말하는 게 아니고 헷갈려요, 은근히 이거. 그럼 봐봐. 그러면은 몫이 앞에 더해지는 거고 나머지가 분자 남는겨. 그럼 얘를 나눠. 왜냐면 분자가 이 차고 분모가 일 차면 가분수거든요. 그럼 머리가 큰 거는 안 이뻐. 그래서 이제 나눠봐. 이게 다항식 나눌 수 있나요? 나눌 수 있죠. 이거 짜집기 할 수 있는데 그러지 말고요. 이걸 묶, 아, 묶으면 또 한 두 번 해야 돼. 그냥 나누기 제일 편해요. 그러면은 x제곱 있고 삼 엑스 더하기 사잖아요. 그죠? 이번 여기 x 빼기 삼 나누면 여기 뭐 필요해요? 이 차를 죽여야 되니까 여기 x만 필요해. 그래서 x의 제곱 빼기 삼 엑스가 되거든요. 그러면 아 이거 그냥 얘 되게 쉬운 거. 그러면 여기 사 되는 거 맞죠? 그러면은 얘가 지금 뭐가 되냐면 몫이 앞에로 더해지고 더하기 이게 지금 x 빼기 삼분의 사거든요. 근데 지금 x가 삼보다 커갖고 어 얘가 주는 게 그럼 x 빼기 삼이 양수라서 얘가 양수인 거는 맞아. 그래 안 그래? 근데 젠장 이거 거기서 똑같잖아요. 이거 칠십칠 번 똑같잖아요. 그러면은 이거 일정한 곱이 없어. 그럼 일정하게 만들어. 방법은요. 이거 삼 빼. 삼 더하면 되죠, 이렇게. 그래서 요만큼은 곱하기 결정해서 얘는 그 산술기하가 돼요. 그래서 다시 요거만 하면 봐봐. 요거만 하면 얘 크거나 같고 이 곱하기 루트의 사 되죠. 보다 삼 더하면 되죠, 이렇게. 이거 삼, 이거 삼 더하기. 이게 답이에요. 돼요? 그럼 맞춰주면 되잖아. 그러니까 식, 식만 안